삿포로 크다. 아, 맞네. 이게 역은 이건데 다이마루랑 저거랑 연결돼 있어서 그런가 봐.
맛있겠다.
커피 리필 된다?
오, 너무 좋다.
느낌 너무 좋지 않아?
너무 좋아.
Chill noodle with warm dipping sauce.
반년 만에 다시 왔어.
와, 김 올라온다.
대박이지.
반년 만에 너무 부럽다.
아,
한 입만 먹어.
아, 면이랑 먼저 국물 떠주세요.
먹어봐.
네.
아, 자기?
아니 자기 대줄라고.
아.
아, 씨. 방배동 사랑꾼이야.
너무 웃기네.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はい。
청어를 양념을 해서 올리셨다.
양념해서 구웠나 봐.
너무 맛있어.
청어 너무 맛있어. 뼈도 그냥 살살 부서져.
부서져?
응. 그냥 먹어도 돼. 눈길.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미끄러워. 이러고 꽝. <laughs>
아니 이게 종류가 14가지인가 됐네.
여기 이거 그릇도 있잖아.
와,
근데 너무 진짜 같지 않아?
어.
손, 와.
돌려. 어.
초밥에서 소리 나는 거 너무 웃겨.
귀여워.
초밥, 초밥.
토토로요, 토토로.
아, 가보자.
제가 그때 엄청 고민했어요, 살까 말까.
진짜 귀엽다.
근데 결국 안 살 것 같아요.
나도 안 살 것 같아.
<laughs>
이것도 돌아가는 건가?
안 돌고 음악만 나오나?
아, 그냥 소리만.
근데 좀 무서운 생각하면서 들으면 무서워.
근데
토토로.
그 주인,
또또로 또또로.
아, 나 얘 웃는 거 너무 웃겨.
가오나.
가오나시. 여기 없을 것 같아.
러시아 인형처럼 크기별로 이렇게 들어있나 봐, 통 맞지?
아, 맞네. 어. 여기 가오나시도 있어.
어?
이거 얘네 산신령이랑 가오나시랑
아, 맞지.
대박이다, 이거.
사람 있는 것 같아.
저 불고 있다니까요, 이거. 끝났네?
힘드신가 보다. 잠깐 쉬는데.
40분에 안 해, 40분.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유바리 멜론.
아, 샤인머스켓.
아, 샤인머스켓. 아.
뭐 이거.
진짜 맛있다.
이제 그 시럽 비슷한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낸 거 같은데? 근데 모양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냈냐?
이거 사갑시다.
밀크 초콜릿이랑 섞인 건가 봐요.
우와!
어? 야, 이게
어?
밀크
어?
어머, 어머.
초코랑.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괜찮다.
누워있는 거 뭐야? 미쳤네.
진짜.
누워있어.
스누피.
<laughs>
가방이야, 가방.
어.
유자. 유자 사이다.
아, 맞네.
소주. 근데 도수가 있네.
어, 귀여워. 앙금 같은 건가? 녹차?
차야. 예, 이거 세 개 중에 고르면 되는데 이게 낫지 않아요?
맛있겠다.
그냥?
응,
그게 기본?
오, 좋아, 좋아, 좋아. 나 좋아.
응, 기본.
좋아, 좋아.
시원.
그래서 저거 먹자, 한겨.
괜찮은데?
어, 좋은데?
파르트도 있구나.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고자이마스.
귀여워.
아, 이것부터 다 하는 건가 봐.
제가 할까요? 저 이런 거 잘하죠.
어, 네, 경화 잘해요, 이런 거.
<laughs> 하도 많이 해가지고요.
과감하게. 그냥 다 구워버리면.
아, 맞네. 야, 전문가가 여기 있었잖아.
시작할까요?
네. 이거 봐. 또 잘 나오라고 돌려주는 센스.
아, 역시.
우와.
난 조로록 나오고 싶었는데 이게
그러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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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나오네.
좀 이상해.
덩덩덩덩덩.
덩덩덩덩 나오네.
하는 거지.
하나, 둘, 셋.
아니,
아, 뭐야, 안 이쁘게 됐는데.
오.
<laughs>
누가
누가 전문가라고 했어.
망쳤는가? 자기야, 됐어.
관심 받게 돼버렸어. 이 맛있는 아이.
그리고 갑자기 얘가 갑자기 포커스 아웃 됐네.
찬밥.
야, 뭐야, 이게 무서워.
예술을 하고
주술을 하는 것 같잖아, 주술.
털게가 아마 저기
이거 가리비인가? 왜 이렇게 커? 우와.
진짜 크다.
대박이다.
대박.
우와. 이렇게 slicing 돼 있고 털게도 있다.
하나 갖고 나눠 먹을까?
좋지?
너네 어떻게 먹을 거야, 이거?
한 개, 한 개만.
This one and this one.
응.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근데 이거 하나에 그럼 2만 얼마인 거잖아.
800엔이었어.
맛은 봤으니까 됐다.
응.
아니, 근데 맛있네.
응.
<laughs> 근데 좀 살벌하긴 하다. 겨울이라.
겨울이라서.
시즌이 아닌 것 같아.
하우스인데? 맛있다.
경험했다. 근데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조심하세요. 미끄럽네. 이 건물이 어묵 공장.
어묵 먹어야 되는데? 어묵은?
어묵 먹어야 돼? 야, 어묵 먹어야 돼?
어?
안 먹어도 된다는데.
형님, 낱개로 파는데 하나만 먹어볼까요, 우리?
그래, 한 입씩 먹.
나 하나 먹을래, 저거는.
저기 어디야? 여기가 오뎅집이야?
오뎅 공장 본점, 약간 신주. 여긴 약간 냉장이고요. 저기가 바로 한 거.
맛있어, 근데.
나 여기 거만 하나씩 다 먹으면 안 돼? 여긴 뭐 들어있고?
그래?
나는 요거.
이거는 이번 달에만 있는 거래.
아, 그러네.
다시마?
아니, 다시마 들어있어요?
뭐지? 그런 거 같잖아? 그런 거 같잖아?
태연이가 다시다?
다시 말아야죠.
아, 다시마? 아, 맞다. 다시다가 아니라 다시마? 에?
<laughs> 저거 뭐 보면.
아, 아까 자기 있었지, 옆에.
아니, 나 혹시 알아들으실까 해가지고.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아.
아니, 회 위치가 너무 좋아.
어?
회 위치가 너무 좋다고, 구름이랑.
우와. 오. 오. 저기서 화장실 갔다가 <laughs> 열정. 일로 가면 되나 봐. 우와.
진짜 정말
진짜. 오.
귀여워.
이거 진짜 맛있는데, 포키. 유바리멜론.
어우, 맛있겠다.
이게 그거야, 우리가 샀던 거. 마이쮸 같은 그거.
아!
굽는 냄새 나는데?
와, 대박인데? 장난 아닌데? 우니, 우니. 우와.
맛있겠다, 너무.
3만 원 정도? 털게?
저기 묶여있네. 대구 1인가 이건가? 대구 1위?
어제 거기 그거다.
와, 석화가 엄청 커. 상어, 상어, 상어.
어머, 어머, 어머.
상어, 철갑상어.
우와. 어. 우와, 저기 되게 잘 돼 있다.
이거 와, 1인석.
1인석으로.
관자?
아, 진짜?
그거 맞다.
여기 관자 말린 거잖아.
우와, 대박. 신기해.
관자 말린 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생으로 먹는 거 아닐까?
그냥 먹는 건가 본데?
팔 계속 움직여.
인사하는 것 같아.
응. 다리 진짜 길어. 얘 되게 활발한 친구네.
이게 단가 봐요. 근데 저도 한 번씩 내고. 세븐일레븐의 커피와 와.
신발 신어봐? 오.
엄청 편하네.
엄청 편해 보여.
오.
오.
짱 편해. 와, 너무 좋다.
자동일까? 자동이다.
자동이다.
자동이다. 어, 아, 너무 좋아.
짱 좋다.
너무 좋은데?
아, 그 매장이 있네.
오금매장. 택시 타고 보니까 너무 잘 보이네. 어제 여기 지나가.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아유.
밥 먹기 힘드네, 밥 먹기 힘들어.
탱이 아니라 양념이 되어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야끼니쿠. 야끼니쿠는 무조건 양념이야.
아.
아, 그거 먹까 그래도?
어,
오, 맛있겠는데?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야, 때깔 봐.
어, 갑자기 군침 도는데?
좋은데?
응.
어.
나 밥 있던데 밥 먹어야 되나?
맛있겠다.
밥 먹어도 되지.
밥 시켜줘.
이거 얹어서 먹으면 완전.
밥이랑 같이 먹어. 짭조름해서.
나 이거 먹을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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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근데 처음에 양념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굳이 이거 많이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뭐야? 나 그냥 먹었거든?
와!
나도. 너무 맛있어.
응.
맛있다.
야, 너무 맛있다. 너무 잘 왔다.
응.
나 이런 게 또 좋다고.
와.
갑자기 왔는데 맛있으면 기분 좋잖아.
맞아.
불쇼도 있고.
난
어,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 나 지금 소스 한 번도 안 찍어 먹었어.
맞아.
이거는 강추하는 템. 너무 귀여워. 물티슈.
돈키호테 이것 때문에 많지.
봐봐, 우리 집에 있는 거.
밑에 거 꼭 안 사도 되잖아, 이거.
응, 맞아. 이거는 한국에 파는 물티슈 넣어도 된다고. 도라에몽 하나 더 데려갑니다.
오늘 사고 내일 신을 방한화. 짠! 소렐. 이렇게, 오, 소렐이라고 완전. 그래서 이거를 2만엔에 샀습니다. 이렇게. 오, 이렇게 신는 거. 완전 따뜻하고 완전 편해. 헌터를 사려고 했으나 헌터는 신기가 너무 불편해서. 에, 편해, 편해. Good.
휴게 약간 전자레인지도 있어서 바로 먹을 수 있어.
젓가락도 있어.
젓가락도 있어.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젓가락도 있더라고.
어머, 되게 좋다.
아, 스바라시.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에이, 그니까. 마음에 들어.
맛있게 드세요.
네.